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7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 오지마 회원님, 한번만 먹자 회원님, 지금이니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2월 11일 B리그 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홈팀 대한항공 대 원정팀 삼성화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대한항공은 우리카드를 상대로 요스바니와 정한용 그리고 정지석의 삼각편대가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었고 그동안 조금 부진하였던 요스바니의 공격 성공률이 많이 올라오는 모습이었다. 안정적인 리시브를 바탕으로 한 선수와 유광우가 돌아가며 안정적인 토스를 보여주고 있으며 언제든지 중앙 활용이 가능하여 다양한 공격 루트 또한 보여주고 있다. 다만 대한항공은 범실이 많은 팀이다. 오늘 경기도 범실 때문에 조금 고전의 여지가 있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대한항공이 승리하더라도 한 세트 이상 정도는 내주면서 조금 고전의 여지가 있는 경기다. 범실을 최대한 줄여야 하는 대한항공이다. 삼성화재는 직전 OK와의 경기에서 셧아웃 패배를 당하였다. 삼성화재의 경기력도 좋지 못했지만 OK가 워낙 잘한 경기였다. 막심의 영입 이후 막심이 기대 이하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파즐리 혼자 경기를 풀어야 하는 상황이다. 물론 김정호의 공격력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꾸준한 흐름을 보이지 못하고 있으며 한창 좋았던 김우진의 활약도 최근에는 잘 보이지 않는다. 아울러 대한항공만 만나면 유난히 흔들리는 리시브 효율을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을지가 오늘 경기 승패의 포인트다. 다만 맞대결에서 블로킹 포인트에서만큼은 삼성화재가 조금은 앞서 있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전반적인 전력은 삼성화재보다는 대한항공이 안정적이다. 물론 대한항공이 범실이 많다고는 하지만 대부분 서브에서의 범실이며 그만큼 강한 서브를 구사하고 있다는 점인데 유독 삼성화재가 대한항공의 서브에 고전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삼성화재가 오늘 경기 리시브가 흔들린다면 대한항공 상대로 힘들게 경기를 풀어갈 요소는 분명히 있다. 다만 대한항공도 최근에는 상대를 압도할 만큼의 경기력을 보이고 있지 못하며 삼성화재도 파즐리가 클러치 상황에서 제 몫을 해주고 있으며 직전 경기 막심이 부진했던 만큼 오늘 경기 어느 정도 반등의 여지는 있다. 삼성화재가 한 세트는 가져갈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승리는 대한항공이 할 것으로 예상된다. 대한항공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홈팀 현대건설 대 원정팀 도로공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현대건설은 위파위가 시즌 아웃 되었고 양효진도 허리 때문에 오늘 경기 출장이 확실한 상황은 아니다. 설령 오늘 경기 양효진이 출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100%의 폼으로 경기를 뛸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게다가 모마마저 무릎이 좋지 못해 경기가 중반이 되면 높이가 낮아지고 있다. 결국 정지윤이 경기를 끌어주어야 하는 상황이지만 정지윤이 최근 폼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좋았을 때의 폼은 분명 아니다. 고예림이 위파위 몫을 해주어야 하는 상황이지만 공격 능력은 위파위만큼은 아니다. 나현수가 양효진의 빈자리를 잘 메워주고는 있으나 그래도 양효진만큼은 아니다. 여러모로 풀어야 할 숙제가 많은 현대건설이다. 도로공사의 문제는 니콜로바다. 니콜로바가 최근 너무 부진하면서 도로공사가 사이드아웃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김다은 세터가 배유나를 적극 활용을 하면서 공격 루트의 다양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강소휘와 타나차가 윙에서 그런대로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다. 다행히 리시브는 안정적이며 수비에서 끈끈한 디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오늘 경기 니콜로바의 반등이 꼭 필요한 시점이며 김다은 세터가 최근 경기 조금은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 역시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양효진과 위파위가 없는 상황 그리고 모마마저 100%의 폼이 아니라면 도로공사가 해볼만한 경기다. 오늘 니콜로바의 경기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경기 승패의 키를 쥐고 있다. 오늘 경기는 누가 이겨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풀세트까지 갈 가능성도 있다. 한쪽으로 치우치는 경기는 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현대건설이 직전 정관장과의 경기에서 너무도 형편없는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오늘 경기와 같은 정배는 전혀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 다득점 경기가 가장 좋은 옵션으로 예상되며 승패는 패스하는 상황에서 도로공사의 프랜승을 예상한다. 도로공사 프랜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